안녕하세요. 오빈의 법률포커스 오경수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헌법재판소의 2024년 4월 25일자 민법 유류분 조항에 대한 위헌 법률 심판 및 헌법소원 심판 결정의 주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법적인 문제는 법률가들이 풀기로 하고 시청자 여러분께 더 중요한 내용은 그래서 헌법재판소 판결 이후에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이게 진짜 문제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 헌법재판소 결정 이전에 이미 확정된 유류분 소송 사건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형벌 조항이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으로 효력을 상실하면 재심을 청구할 수 있는데 유류분 조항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위헌 결정의 소급효에 관한 문제이긴 한데 결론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예전에 소송이 끝났는데 유류분 위헌이니까 재산 안 줘도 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답은 판결대로 유류분 반환해야 한다입니다. 다음 헌법재판소는 이번 결정에서 피상속인의 형제자매에게 유류분권을 부여하는 민법 규정은 위헌이라고 하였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상속인의 형제자매가 유류분 소송을 하는 것과 피상속인의 자녀가 형제자매를 상대로 유류분 소송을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사례라 설명드렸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이 있었으니 당연히 앞으로는 피상속인이 독신으로 살다가 사망하여 형제 상속이 된다고 하더라도 상속인이 된 형제자매는 유류분 소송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 진행 중인 형제 상속 유류분 소송은 어떻게 될까요? 피상속인의 형제자매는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없게 됐으니 소취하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원고 패소 판결을 받습니다. 유류분 권리가 없는 사람이 유류분 소송을 한 셈이 되니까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상속인에게 자녀, 배우자, 부모가 없어 형제 자매가 상속인이 되어 유류분 소송을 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반면에 대부분 유류분 소송은 부모가 자녀 중에 일부에게만 재산을 몰아주어 재산을 받지 못한 자녀가 소송하는 사례입니다. 그럼 지금 진행 중인 대부분의 유류분 소송은 어떻게 될까요? 네, 원래 하던 대로 소송 진행하면 됩니다. 헌법재판소는 피상속인의 자녀, 배우자, 부모에게 유류분권을 부여하는 민법 조항은 그 자체는 정당하지만 기여분 항변 규정이 없고 패륜적인 행동을 한 사람을 배제하는 규정이 없다는 이유로 2025년 12월 31일까지만 계속 적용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럼 2025년 12월 31일까지만 버티면 유류분 규정이 효력을 잃으니 그때까지 소송을 끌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합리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국회가 2025년 12월 31일이 되기 전에 헌법재판소 결정 내용에 따라 유류분 소송에서 기여분 항변이 가능하도록 하고 유류분권 상실 조항을 반영하여 민법을 개정하면 이 규정에 따라 소송이 계속 진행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사실상 과거와 큰 차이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유류분 소송에서 기여분 항변이 가능해지고 피상속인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학대하는 등의 패륜적 행위를 한 사람의 유류분권이 박탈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선 전체 유류분 사건에서 피상속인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학대하는 등의 패륜적 행위를 한 사람은 또 역시 많지 않습니다.
다만 오랫동안 피상속인과 왕래를 하지 않은 것 정도로 유류분권을 상실시킬 것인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예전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법원이 유류분 제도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기여분 항변이 가능한 것처럼 하고 있어서 이 부분 역시 유류분 소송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래도 법원이 과거보다는 재산을 받은 사람의 기여분 항변을 더 잘 받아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생각할 부분은 과연 제22대 국회가 2025년 12월 31일까지 민법 개정안을 본회의에서 통과시킬 수 있을 것인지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어떤 법률에 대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하면서 국회에 법 개정 시한을 명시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경우 국회는 개정 시한까지 법 개정을 했었죠. 그런데 낙태죄 헌법 불합치 판결과 같이 국회가 개정 시한이 지났는데도 개정법을 통과시키지 않은 사례들도 꽤 있습니다. 그럼 이 유류분 규정은 어떨까요? 제가 보기엔 2025년 12월 31일까지 민법 개정안이 통과되는 것이 그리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이 문제가 진보와 보수 또는 좌파와 우파의 진영 대립과 연결된 정치적 이슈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낙태죄와는 결이 다르죠. 소위 말하는 쟁점 법안이 아니어서 충분히 여야 합의로 본회의 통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더구나 법 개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유류분 조항에 상속재산 분할의 기여분 조항을 준용하는 문구만 추가하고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판단을 할 때 쓴 기준으로 유류분권 상실 조항만 추가하면 될 테니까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헌법재판소 결정은 정당합니다. 저처럼 상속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들은 대부분 이 결정의 결론을 어느 정도 예측했었습니다. 저만 이 정도로 될 것이라고 예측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헌법재판소 결정은 정당했어도 이것이 가족들 사이의 분쟁을 줄이는 데에는 별다른 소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분쟁이 더 격화될 것이라고 봅니다. 과거에는 돌아가신 분의 상속인이고 정말 예외적인 사유가 아니면 유류분을 반환받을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유류분 소송을 당한 사람은 단기 소멸시효 문제가 없는 이상 유류분 반환을 피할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유류분권 상실 사유가 있는 것인지 재산을 받은 피고에게 기여분이 인정될 수 있을 것인지를 소송 중에 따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네, 그만큼 소송 과정이 더 격해질 것이란 뜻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2024년 4월 25일자 민법 유류분 규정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간략히 소개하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것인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정말 어려운 내용이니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오변의 법률 포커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이슈와 확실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